알고 품으시기 때문에 그게 소문이 소문이 나고, 작년에도 정원이 어, 중등 일, 이 회차 지난번 삼월 말에 운영을 했는데요. 오고 싶으시면 오실 수 있는데요. 오시면 되고요. 하지만 원적표는 거기도 있습니다. 아이들 이렇게 삼월에 신청을 받아서 총 네 기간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초등은
근데 세종 때문에 솔직히 너무 어려웠어요. 작년.
저희 학교 오는 아이들은 칠십구 명 중에 중학생이 이십육 명, 고등학생
그런 애들 오면은 이렇게 바로 교직 제가 공격 보내.
이게 지자체와 그리고
년도에 설립 계획을 수립하고 이천
바꿔주지 못했기 때문에 결국은 마지막 해서 세종에 있는 경우는 없습니다. 다 그냥 만약에 아이들이 다른 지역으로 간다고 하면
아이들이 이런 부분이 좀 힘듦이 있습니다라고 얘기를 해주시면.
네.
이 년밖에 안 됐잖아요. 이 년을 초과를 했는데
관점입니다. 그래서 아, 뭐 작년 보셨다시피 진로 방향 아, 대를 굉장히 이제 다양한
돌아가서 그 기관에 가서 이제 같이.
올해는 지역사회와 함께.
하겠습니다.